어렸을 때 넌 재밌고 시끄러운 아이였고 남자애들 사이에선 꽤 인기가 있었지. 하지만 한 번도 반장은 해본 적이 없었어. 여자애들이 널 찍어주지 않았으니까. 하루는 녀석들이랑 뛰어다니고 놀다가 실수로 네 가방을 벅 하고 밟아버렸지. 꽉 찬 가방 속엔 교과서, 공책 등과 함께 뜯지 않은 울팩 하나가 들어있었지. 넌 오직 남자애들한테만 인기 있는 남자애였고 우유팩이 터졌을 때 걔들은 그저 멍청이 보고만 있었지. 재빨리 책들부터 꺼내서 털고 닦고 가방까지 씻어다 준 건 그전엔 단 한마디도 너랑 해본 적 없었던 한 여자애였어. 걘 작고 조용하고 안경을 낀 아이였지. 걔가 널 왜 도와줬는지 넌 잘 모르겠지. 혹시 널 짝사랑한 걸까? 그건 아닐 거야. 넌 남자애들한테만 인기 있었으니까. 넌 오직 남자애들한테만 인기 있는 남자애였고 우유팩이 터졌을 때 걔들은 죄다 멍청이 보고만 있었지. 어찌할 줄 모르던 널 도와준 그 애한테 고맙단 인사도 못한 너. 그 아이의 이름도 잊어버렸다며 넌 지금 뭐가 좋아서 웃고 있니? 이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빠빠라빠랄라 빠빠라빠라빠라빠 빠빠라빠빠빠빠빠빠.